병간호가 진짜 좀 힘들긴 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좀
이게 어머니, 저희 엄마가 저하고 그러니까 어, 구십삼 년도부터 쭉 같이 사셨어요.
어.
그러니까 거의 삼십 년을 같이 사셨는데 어, 제가 작년에 조금 바빠, 바쁜 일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언니네 집으로 가게 되니까 계속 제가 필요로 할 때 엄마를 그러니까 옆에 계셨다가 아프시니까 언니 집으로 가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이 불편했었어요.
그러네요. 음.
근데 어쨌든 간에 엄마하고 계속 같이 살면서 저희 집은 좀 체계가 잡혀 있는 게 엄마가 무슨 일이 있으면은 경제적인 거는 어쨌든 제가 다 책임을 지고 저희 형제들은 어 이렇게 어떤 분은 병원을 모시고 가고
음. 음.
음.
어떤 분은 엄마하고 함께 계시고 이런 게 체계가 딱 이렇게 일남사녀가 이렇게 딱 잡혀져 있었어요.
그래, 전 제일 부러워. 예.
와.
그리고 지금은 그리고 또 언니들이 또 네가 그동안 엄마 모셨으니까 음 이제는 우리가 좀 책임져서 이렇게 또 나눠 가져야 된다. 우리 형제들끼리 또 이런 게 우애가 있어가지고 지금도 뭐 엄마가 또 저희 집에 왔다 가시고 또 이러니까 이런 게 체계가 있으니까 참 마음이 편하고 또 엄마가 또 의지가 또 강하시요.
음. 음.
저희 엄마가 구십오 세셔요.
<gasps>
어.
구십오 세신데 아, 엄마가 또 내가 또 일어나야지 하셔가지고 다시 또 이렇게 점점 좋아지시고 지금은 노치원 다니시면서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예, 노치원 다니시면서 이렇게 또 이렇게 잘 생활하시고 그래서 참 좋아요.
아, 그걸 노치원이라 그래요? 아, 나 몰랐네. 와, 대단하시다.
네, 저희 엄마도 굉장히 이렇게 유머 감각도 있으시고 어, 저희 집안이 이런데 하여튼 어떤 제가 보니까 어떤 집안이든 뭔가 이렇게 어떤 이렇게 역할 분담이 되어 있으면 어, 이런 부모님이 아프셔도 그런 게 참 잘 돼 이렇게 굉장히 체계적으로 돼 있으면은 문제 없는 것 같아요.
그러시겠지. 맞아요. 제일 부러워. 네.
아니, 그러니까 시- 이 형제가 많아서 그렇게 분담을 할 수 있다니까 되게 사실은 부,
음,
부럽죠.
예, 되게 너무 부러운데
예.
음.
저는 엄마가 제가 이제 모시고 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언니랑 저랑 자매가 딱 둘인데 저희 엄마가 지금 사실은 치매예요.
아.
예, 예, 음.
음. 아, 너무 진짜 이양심.
치매인데 엄마가 사실 오 년 정도 됐어요. 오 년 정도 됐는데 이제 갑자기 사실은 작년 겨울부터 급속도로 확 떨어지시더라고요.
어머. 음.
그러면서 뇌경색이 또 찾아와서 조금만 더 늦었으면 아마도 이렇게 마비가 될 뻔한 그런 위기까지 왔었어요.
어. 으.
근데 이게 치매가 어 이제 작년부터 너무 심해지다 보니까 이제 혼자 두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벽에 작년에 이제 너무 놀랬던 게 작년 크리스마스 이브 전날인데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맞아요.
새벽에 세 시에. 그래서 전화를 이렇게 받았는데 다은이 친구의 엄마가 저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그 새벽에. 그래서 어, 지엄마 이거 왜, 웬일이냐고 그랬더니 언니 저기 할머니가 지금 일 층에서
네.
어?
어, 계셨다가 예, 계시는데
새벽에 나가신 거예요?
나 소름 끼쳐.
제가 모시고 지금 집 앞으로 왔다, 현관 앞에 있다.
음.
음.
근데 엄마가 이렇게 슬리퍼를 신고 코트도 안 입고 그러고 계신다는데 작년 겨울이 정말 매서웠고 정말 추웠었거든요.
음.
어 근데 식은땀이 확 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놀라서 자다가 말고 이렇게 나갔는데 정말 엄마가 이렇게 오돌오돌 떨고 이제 계시면 너무 놀라신 거예요, 본인도.
음음.
근데 이제 엄마가 지금은 조금 많이 심해지셔가지고 어 저를 가끔 누구냐고 물어볼 때도 있고, 그러니까 저희 딸한테 경심아 경심아 자꾸 그러는 거예요.
음.
다은인데 어, 경심아, 어, 네네네네, 딱 그건 거예요.
아, 어린 경심이가 보이는구나. 음.
그래서 경심아 엄마한테 와봐 이러, 이러는데 다은이는 자기 이름이 아니니까 이제 쳐다 안 보면 이제 엄마를 무시했다고 또 그 치매에 걸리시니까 화가 또 나시는 거예요.
어허. 어. 어. 아하.
그러니까 막 이제 화를 또 내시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알고 보면 이제 그런 상황인 거고.
음.
어.
그래서 어느 날부턴가 이제 사실은 혼자 이렇게 방을 못 쓰세요. 그래서 이제 제가 모시고 같이 침대에서
음.
아, 그렇구나.
자는데, 네, 근데 저는 이제 밤에 저녁에 이제 뭐 엄마 주무시게 하고 애 채, 챙기고 뭐 하고
아이고.
그러니까.
그러면 밤 한 열두 시 돼야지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네 시에는 이제 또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집안에서 저만 제 얘기만 듣고 있고, 그리고 이제 언니하고 둘밖에 없는데 사실 그런데 이제 언니가 사실은 이제 음 또
왜 또
아프구나.
언니가 또 아프지.
아프셔요? 언니 아프셔?
<laughs> 어, 갑자기.
이경심 씨랑 삼십 년째 드라마 할 때 어머님을 뵙고 또 저희들 많이 잘해주셨거든요.
네. 네.
아, 챙겨주셨구나.
근데 저에게 들으니까 저도 좀 저희 어머니도 치매가 있으셨고 굉장히 공감하는 그런 게
음.
음.
아유, 예.
아유 안,
아유, 우리
근데 언니는
안타깝습니다.
경심이가 너무 효심이
또,
언니. 아,
가득하다.
근데 언니는 또 무슨, 네.
근데 언니가 사실은 지금 투병 중에, 암 투병 중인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이제 언니는 항상 이제 저한테 미안한 거예요.
언니를 또 의지를 못하네.
그래서 일찍 결혼해서 네가 엄마를 모시고 사는 것도 그것도 너무 미안한데 지금은 이제 엄마도 이제 언니가 케어를 또 해야 되는데 이제 거의 한 지금 이 년이 다 돼가고 있거든요.
어. 음. 못하네. 어.
이제 병, 이제 그러니까 이제 손가락에 힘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들지도
아이고.
아이고.
못하는 거예요.
아, 어떡해.
어, 그래서 어, 그러니까 이제 언니가 또 그 못 보는 거에 대한 미안함이 너무 항상 있으니까 형부하고 너무 미안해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뭐, <laughs> 그래서 제가 힘들까 봐 형부가 또 뭐 분리수거, 저희 남편 늦게 오니까 분리수거도 해주고 저희 형부가.
하여튼 언니가 빨리 나으셔야지 뭐. 예. 예. 어머, 어머, 어머.
<laughs> 네, 그래서 너무, 너무 이제 날마다 항상 챙겨주고, 예, 그리고 또 뭐 강아지 뭐 이렇게 있으면 그것도 다 치워주시고, 어, 사실은 제가 이제, 예, 그렇게 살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아우.
네.
아니, 왜, 아니 왜냐면 아까 남편 내조만 들어도 저희가 헉, 저걸 다 해내신다고 했는데 아까 또 우리 강아지 이야기 들었지, 고양이 이야기 들었지,
근데 고향 있죠, 자녀 있죠, 거기다가 어머님.
엄마까지 언니까지 신경 쓸라 치면
와, 지금 진짜 이경심 씨가 쓰러지면 안 되겠네요.
음, 누군가 보살펴줘야 될 사람이 있고. 근데 지금 요 또래가 선생님 거의 다 엄마나 부모님의 치매로 고민하는 딱 그때잖아요.
아, 야. 음.
저도 같은 막 눈물이 같이 막 날라 그러는데
그렇죠? 같은 아유
네.
저희 아버지도 치매셨고 근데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우리 어, 나한테도 아내가 있으면 좋겠다.
어 진짜 아내가 필요하다 진짜.
예, 우리 이경심 씨한테는 아내가 진짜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아내를 어디서 구해와야 돼.
이경심 아내가 필요하다.
이경심 아내가 필요해요.
네.
원래 말씀하신 대로 부모님들은 저희 비빌 언덕이고 산이고 존경하는 분들인데 저도 이제 아버지가 치매가 걸리면서 이렇게 망가지는 모습을 봤을 때 저도 같이 <laughs> 그 마음이 이렇게 느껴져서.
음. 어. 아, 워낙에 활동하시다가
그렇죠. 예. 저희 아버지도 이제 계속 대학에서 아이들 가리키고 임상 강사로 칠십구 세까지도 그렇게 열심히 그냥 막 해가지고 끝까지 하시다가 이제 딱 은퇴를 하시니까 갑자기 이제 절, 절벽 증후군이라는 또 말도 있거든요, 신조어로.
아. 아. 어.
갑자기 이제 이렇게 음. 나는 사회에서 쓸모가 없다. 칠십구 세신데도 요즘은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세상에.
한창 때신데.
저희는 그냥 가, 그냥 건강 때문에 쉬시라 쉬시라 하는데 본인은 그게 아니,
쉬시라.
큰 그릇 만들어.
아니신가 봐요.
어.
한 이 년 만에 갑자기 급성으로 당이 팔백, 오백 이렇게 올라가면서 네, 이 치매가 딱 오셨거든요.
아, 칠십구 세까지 일하셨는데.
아.
그만큼 정말로 사회 활동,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정말로 그 사회적인 우리가 동물이잖아요. 그거를 정말 유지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뼈저리게 느끼는 그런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어. 네.
경심이, 경심 얘기를 듣고 나니까 저희 남편 생각이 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음.
네.
왜냐하면 우리 남편이 오 년을 들어놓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육십 세, 육십한 살 때 그렇게 됐구나.
음.
그런데 경시, 경심아, 너 큰 그릇 만들라고 너한테 그런 거 준 거야. 이제 그거만 이겨내면 네. 너는 큰 그릇이 돼.
아, 예.
걱정 마. 왜냐하면 나도 이제 어느 날 우리 남편이 화를 안 냈어요. 우리 남편 굉장히 온순하거든요. 근데 우리 아들이 들어왔는데 너 왜 왔냐고 막 그래.
어.
당장 나가라. 십이월 달인데.
음.
어?
어머, 이가 미쳤나 봐. 내가 입에서 어머, 이가 미쳤나 봐 그랬더니 우리 아들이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슬리퍼 신고 나가더라고. 너 깨 나가! 막 이래.
어머.
당신 왜 그래? 정말 이상해. 왜 소리야? 그리고 그 이튿날 또 이렇게 되면 길가에 가다가 우리 아파트에서 어떤 사람 만나면은 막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어머.
어, 이 사람 왜 이렇게 소리를 지르나 그랬어. 그래서 종우가 아버지가 이렇게 안 하던 짓을 하는데 어떡하냐니까 우리 아들이 그럼 엄마 모시고 병원에 좀 가보자 그러더라고.
음.
병원에 갔어요. 딱 갔더니 뇌에서부터 이제 찍기 시작하니까 치매더라고요.
아, 그 전까진 모르셨구나.
근데 자기 스스로 그게 의지를 안, 나한테 안 보이려고 막 견뎠던 것 같아.
어.
견디다 견디다 콱콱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그때서야 우리 남편이 치매인 줄 알았어요.
어.
근데 그게 치매가 오면서 이렇게 못 걷더라고요. 음. 불어넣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에서 이제 입원이 된 건데 그게 파, 파킨 무슨
파킨슨병.
파킨슨병?
그거하고 같이 와더라고요.
같은 거예요, 파킨슨병.
확 오더라고요.
같이 와. 어.
확 와가지고 그때부터 입원하는데 내가 우리 아들을 장가를 보내려고 미국에서 내, 나오라 그랬거든. 서른여덟 때. 그때 우리 아빠가 병원에 입원하면서 우리 아들이 이제 저거 했다고.
음. 병, 병간호를 한 거예요?
근데 나는 지금 내가 살아보니까 이제 지금 우리 남편 돌아가신 지 팔 년 됐잖아. 그리고 우리 남편 돌아가신 다음에 내가 이제 뇌경색이 왔잖아요. 그 다음 해에.
음.
신경을 쓰니까 그렇더라고. 그러니까는 겉으로는 막 웃고 그냥 욕이나 하면 웃고 막 그랬는데 내면에서는 그게 말이 안 들었던 거야.
그치, 맞아.
그러니까 나한테 딱 왔는데 너도 이제 그걸 다 참으면은 너한테 이제 큰 그릇이 돼서 잘 될 테니까 조금만 참아.
음.
어?
아이고.
선생님이 그래서 지금 그릇이 됐구나.
그래서 지금은 나는 행복해.
아이고, 예. 아유, 예.
그럼 되지 뭐. 아니, 왜냐면 이제 그런 걸 다 겪고 나니까 여러 사람을 다 이해하게 되더라고.
음.
어떤, 어떤 환경이 되든지 그 사람은 그 사람대로 그릇이 있었구나.
네.
그 사람은 그 사람 형편이 있었구나. 형편이. 이런 이해심이 많이 생기더라고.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하시니까 제가 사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요.
어.
누구를 이해를 하려고 하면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래.
그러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
근데 어느 날부턴가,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그릇이 커지려고 그러는 건지 어느 날부턴가 아, 저 사람은 나하고 다르다.
그래. 그래.
그 사람에 대한 거를 인정을 그냥 하게 되면 저하고 다른 건데 그건 이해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그럼.
그래서 그냥 다르니까 어, 너는 이런 사람, 나는 이런 사람 이렇게 되니까 네, 편안해지고 싸움이 사실은 예, 말다툼도 안 되고.
음. 편안해지. 안 되지. 그래, 그래, 그래.
예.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고맙잖아.
아, 네.
고맙잖아.
<laughs>
그래서
이게 치매 걸리신 부모를 모셔야지만 효녀고 효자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우리 누나가 시어머니도 삼십 년 똥오줌 했었고 조그만 집에서 우리 엄마도 치매 걸리는 거 다 모셨는데 누나 만약에 다시 이런 상황이 들어오면 모실 거야 물어보니까 효녀상을 삼십 년을 탔으니까.
그럼 대단하지.
근데 아니라는 걸 느꼈대. 우리 누나가 그 자격증을 갖고 있잖아요. 굳이 혼자 집에 모시는 게 안 좋다는 거야.
어.
잘 돼 있대. 보험도 잘 돼 있고 치매 환자끼리 만나면 서로 얘기하고 이런 것들이 있어서 더 낫다는 거야.
시설이, 어. 음.
굳이 집에 모시고 와서 가족들을 힘들게 할 필요 없다는 거지.
음.
그걸 죄책감을 갖지 않고 그 병원에 모시는 게 그게 효도라고 그러더라고.
그 저희 동치미에서 워낙 그 이야기를 좀 많이
어.
네,
하긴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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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했었죠.
근데 본인 당사자 우리 엄마도 그런데 우리 어머님 성격에는 도저히 그런 노치원이라든가 그런 분들하고 어울리지 못하는 그 그런
예.
그래.
성격의 소유자가 또 계세요.
그건 정신이 말짱하신
그래서
그럼 사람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분들이고 좀.
그럼요.
음.
거기 가서 적응하는 분도 계시지만 음. 적응 못 하시는 분도 있어. 그리고 딸이 또 있고 자식이 있는데 우리 아들이 이제 내가 그럼 그걸 병원에다가 우리 하자.
음.
집에서 이렇게 뭐 엄마 힘들지 않냐 했더니 엄마 난 내가 할래요. 걱정. 그래서 우리는 방에다 안방에다 그걸 해서 우리 아들이 다 소도 다 오 년 다 하니까 선생님이 오죽하면 어떻게 등창이 안 났냐 그러더라고요.
대단하다. 음.
다, 너무 잘해줬어. 그러니까 잘, 자식, 자식만큼은 못한다 이거지.
예, 예.
저도 이제 치매 가족이었거든요. 직접은 아니지만 우리 장인어른이 치매를 십이 년을 앓고 돌아가셨어요.
예. 아.
근데 십이 년을 집에서만 계셨어요.
그죠?
예. 그래서 효자예요.
그걸 누가 하신 거예요?
아니, 장모님이 계시고
효자지.
예.
그럼.
자, 우리 처- 처남이 바로 집 앞에다 그 마주 보는 집에 여기, 여기로 가면 돼. 예.
아.
그러니까.
예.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십이 년, 십이 년쯤 될 거예요.
그래.
그런데 이제 다 끝났어요. 이제 장인은 돌아가셨어요.
음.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그 우리 처남 댁이 한마디 하더라고.
음.
가족 사진이 없어요. 그러더라고.
어.
가족 사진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끔은 저 효자 남편이 꼴도 보기 싫다 그러더라고.
맞아.
예.
왜냐면 거기에 집중하느라고 우리 가족의 이걸
아, 나머지
예.
챙기지를 못한 거지.
가족.
그 나머지 가족의 나이가 어떻게 되겠냐.
그럼.
환갑이야.
어, 그렇지. 맞아.
근데 손이 처남이니까 환갑이잖아요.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